안녕하세요. 조재영 부사장입니다. 어, 브이아이피 고객들이 최근에 이 안전자산의 대명사인 금에 대한 관심이 큰 폭으로 늘어났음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또한 금 가격도 상승세를 타고 있죠. 어, 그런데 막상 금에 대한 그 투자 방법에 대해서는 어, 요거를 좀 체계적으로 분류해보고 이들 그 각각 투자 방법에 대한 그 장단점을 한번 우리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? 주요 내용은 금 현물에 투자하는 방법, 금 선물에 투자하는 방법, 그리고 금 관련 주식에 투자하는 방법, 어, 요 세 가지 방법에 대한 어, 비교 분석하고 구체적인 투자 방안에 대한 내용들입니다. 뭐 재밌겠죠? 금은 가장 대표적인 안전자산입니다. 어, 물론 안전자산이라고 불리는 자산들에는 뭐 금뿐만 아니라 뭐 채권도 있을 수 있겠고요. 뭐 미국 달러도 안전자산의 대표적인 종류가 되겠죠. 그런데 채권의 금리가 너무 낮게 지금 형성이 되고 있고요. 또 채권 투자의 매력이 그래서 많이 하락한 게 사실입니다. 달러에 대한 투자는 사실 금 투자를 통해서 동시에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브이아이피 고객들은 금 투자에 가장 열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금에 투자하는 상품들은 여러 가지가 있죠. 뭐 골드뱅크, 금 이티에프, 금 펀드, 금 디엘에스, 케이알엑스 금, 골드바 뭐 등등등. 우리는 이런 다양한 금 관련 상품들을 좀 체계적으로 분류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 기준은요. 투자 대상이 금 현물이냐, 금 선물이냐, 아니면 금 관련 주식이냐, 뭐 이게 그 기준이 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금 현물에 투자하는 방법입니다. 손쉽게 우리는 금은방에 가서 금 반지나 금 목걸이를 사둘 수 있고요. 또는 뭐 금 두꺼비, 금 송아지도 사둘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가장 비효율적인 방법입니다. 왜냐하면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뿐만 아니고요. 금은방 마진도 들어가야 되고요. 또 세공비도 꽤 많이 들어갑니다. 이 모든 것을 투자자가 모두 부담해야 됩니다. 이 비중이 무려 이십 퍼센트를 넘는답니다. 쉽게 말해서 금 가격이 내가 샀을 때부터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해야 그때부터 투자 수익률이 플러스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투자한다는 차원에서는 금은방에 가는 것은 절대 금지해야 되겠습니다.
다음으로 골드바를 매입해 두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역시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라는 걸림돌이 발생합니다. 또한 매수, 매도 가격의 이 스프레드, 즉 금 가격 대비 살 때와 팔 때 가격 차이가 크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 현물 거래의 대표 주자는 골드뱅크죠. 현재 우리은행, 케이비은행, 신한은행 등에서 이 골드뱅크를 가입할 수 있습니다. 고객이 맡긴 자금으로 금을 사두었다가 금 가격이 오르면 매도해서 수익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금 현물로 인출만 하지 않으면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에 대한 부담도 없습니다. 또한 뭐 소액으로도 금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다만 얼마 전 그 세법 개정이 되어서 그 차익에 대해서 배당소득세가 부과된다는 것이 뭐 유일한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금 현물 투자 방법 중 최고봉은 사실 케이알엑스 금입니다. 한국거래소에서 주식도 사고 팔고 채권도 사고 팔 수 있지만 이 금도 거래할 수 있습니다. 마치 주식 거래하듯이 금을 사고 팔 수 있는 건데요. 가장 큰 장점은 이 케이알엑스 금 매매 차익에 대해서 배당소득세가 과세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. 물론 금 현물로 인출하지만 않으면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도 없죠. 이 은행권에서는 이 케이알엑스 금을 신탁상품으로 만들어서 판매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금 투자 방법은 금 선물에 투자하는 방법입니다. 금이라는 원자재는 이제 뭐 원유라든가 뭐 밀콩, 옥수수 이런 곡물 등과 같이 이 현물 거래가 좀 쉽지는 않은 상품입니다. 그래서 선물, 즉 퓨처스로 거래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. 일종의 이 파생 상품이죠. 뭐 시카고 상품거래소, 뭐 런던 거래소, 뉴욕 상품거래소 뭐 이런 데서 금 선물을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습니다. 이 금 관련 금융상품을 만들 때는 금 현물을 기초자산으로 하기보다는 금 선물을 기초자산으로 만드는 것이 훨씬 편하고 쉽기 때문에 대부분 금 이티에프나 금 디엘에스나 금 펀드들은 실제로 금 현물, 즉 금괴 골드바를 사고 파는 게 아니고 금 선물에 투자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. 자, 이럴 경우에 금 가격 일일 변동성의 두 배로 움직이는 레버리지 펀드를 만들 수도 있고요. 뭐 금 가격이 하락하면 내가 수익을 내는 이런 인버스 펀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.
하지만 이 금 선물에 투자할 때는 굉장히 중요한 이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롤오버 코스트라고 하는 겁니다. 뭐냐? 이 금 선물은요, 거의 매월 결제가 되는데 실제 금을 내가 가져갈 게 아니면 다음 달 금 선물로 갈아타야 됩니다. 이렇게 갈아탈 때 발생하는 비용을 롤오버 코스트라고 합니다. 근데 이 비용이 사실상 만만치가 않습니다. 일 년 동안 신문에서 본 이 금 가격은 삼십 퍼센트가 올랐지만 내 금 펀드, 금 이티에프 투자 수익률은 뭐 이십 퍼센트도 못 미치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게 바로 이 롤오버 코스트 때문입니다. 또 이 금 선물에 투자하는 상품의 경우에는 그 수익 금액이 모두 배당소득세 과세 대상입니다. 자, 세 번째 방법은 뭘까요? 금 관련 주식에 투자하는 방법입니다. 대부분 금을 캐는 금광 회사 주식들입니다. 뭐 우리나라에도 금광 회사가 있을까요? 네, 이렇게 상장돼서 거래되는 금광 회사 주식은 없습니다. 뭐 대부분 미국이나 호주 이런 회사들이죠. 펀드 이름에 뭐 골드 마이닝 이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럼 거의 금광 회사에 투자하는 펀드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정확하게는 금 투자 펀드라기보다는 금 관련 회사 주식 펀드라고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. 또 이 금 펀드는 금 선물에도 투자하고 금 관련 회사 주식에도 투자하는 펀드들도 있습니다. 금 가격이 상승하면 금광회사 주식 가격은 더 큰 폭으로 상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금 가격 상승기에는 수익성이 더 좋죠. 이런 펀드들은 거의 모든, 거의 모두 해외 펀드겠죠. 예. 자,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금 현물에 투자하는 방법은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 이 문제를 반드시 고려해야 됩니다. 케이알엑스 금, 케이알엑스 금 신탁은 비과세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금 선물에 투자하는 방법은 다양한 상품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 롤오버 코스트라는 그 이슈를 반드시 이해하셔야 됩니다. 마지막으로 금 관련 주식에 투자하는 펀드는 금 자체에 투자하는 건 아니고 금광 회사, 이런 회사의 주식에 투자하는 주식형 펀드의 일종이라는 사실을 꼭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